시청자 여러분께 문화 인사드립니다. 현월TV 윤목사입니다. 예, 오랜만에 또 늦은 밤 시간도 아니고 지금 시간이 새벽 시간인데요. 뭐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매우 분주한 주초 일정을 마치고 이렇게 또 카메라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 예, 수요 기독교 핵심 길라잡이 시간이 되겠습니다. 현재 우리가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서를 공부하고 있죠. 오늘은 14장과 15장을 공부를 연달아서 하겠습니다. 14장은 구원 얻는 믿음에 관하여, 그리고 15장은 생명에 이르는 회개에 관하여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가급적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이제 수요일에 진행하는 이 시간을 15분에서 20분 정도의 분량으로 강의를 진행하려고 제가 마음을 먹다 보니까 한 개 정도로는 짧고 또 두 개 내지는 세 개 정도 이렇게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스스로 또 성경 구절을 잘 찾아서 그렇게 강의를 들으시면 좋을 것으로 사료됩니다. 자, 14장 먼저 구원 얻는 믿음에 관하여 1항부터 읽고 또 해설하는 방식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14장 구원 얻는 믿음에 관하여 1항 믿음의 원천입니다. 선택된 자들이 그것으로 말미암아 믿어 그들의 영혼의 구원에 이를 수 있는 믿음의 은혜는 그리스도의 영께서 그들의 마음속에 행하신 일이시며 일반적으로 말씀의 사역으로 이루어진다. 또한 그것으로 그리고 성례들의 집행과 기도로 그것은 증가되고 강화된다라고 했습니다. 자, 구원의 서정의 순서에 의하면 앞장의 성화 다음에는 이제 성도의 견인, 영화가 이어져야 순서상 맞지요. 그런데 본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서는 하나님을 먼저 앞세우는 자세를 보여줍니다. 그래서 인간의 반응인 신앙과 회개가 그 뒤로 이제 위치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보통은 회개 다음에 신앙이 오게 하지만 본 신앙 고백서는 믿음을 먼저 다루면서 회개를 선행과 연결을 하고 더 나아가서 성도의 견인과 연결되게 만들고 있습니다. 영혼이 구원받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으로 말미암습니다. 이 믿음은 우리의 어떤 행위를 통해서 얻어지는 것이 아니고 나의 공로가 전혀 없음에도 불구하고 거저 주어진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수 있는 은혜가 내게 주어짐으로 그로 말미암아 나의 영혼이 구원에 이르는 믿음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께서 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들은 말씀의 사역을 통해서 모두 믿게 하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사도행전 13장 48절과 로마서 10장 17절을 통해서 알 수 있게 되지요.
이처럼 성령의 사역으로 말미암아 말씀을 듣는 귀가 열리게 되고 또한 그 말씀을 들은 말씀을 통해서 구원을 받게 하십니다. 또한 이 은혜는 하나님의 말씀의 사역, 즉 읽고 상고하고 연구하는 것, 그리고 성례전에 참여하는 것, 그리고 기도에 힘쓰는 것에 의해서 더욱더 견고해지고 더 확장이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은혜의 방편으로 말씀과 성례와 기도를 주신 것입니다. 예나 지금이나 마지막 시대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부흥의 선결 과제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먼저 흥하게 되는 것이 교회 부흥의 선결 과제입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이 집중적으로 그리고 체계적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전체적으로 선언되어지고 <clears throat> 가르쳐지는 공간이 되어야 하며, 이 말씀의 선언과 가르침이 없이는 교회가 외적으로 부흥하는 것은 분명 위험천만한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초대교회나 21세기 광주 신실한 교회를 비롯한 많은 참된 교회나 변함없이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은 것이기 때문에 신자는 믿음의 성장을 위해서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말씀과 성례와 기도를 통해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계속해서 바라보아야만 될 것입니다. 아멘. 밤이라서 좀 제가 목이 잠기네요. 밤이 아닙니다. 새벽입니다. 새벽. 지금 몇 시냐면요. 새벽 1시 33분입니다. <laughs> 예, 14장 2항을 보겠습니다. 믿음의 내용입니다. 이 믿음으로 그리스도인은 그것 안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 자신의 권위 때문에 말씀 속에 계시된 것은 무엇이든지 참되다고 믿으며 그것의 각 구절이 담고 있는 바에 따라 다르게 행동하니 명령들에는 순종하며 경고들에는 떨며 이 세상과 오는 세상을 위한 약속들은 받아들인다. 그러나 구원 얻는 믿음의 주된 행위들은 은혜 언약에 의해 의롭다 하심과 거룩하여짐과 영원한 생명을 위해 오직 그리스도만을 영접하고 받아들이며 의지하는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자, 믿음이란 무엇인가? 이 한 단어를 한마디로 정의한다면 성경에 계시된 모든 말씀을 하나님의 참된 말씀으로 믿는 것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이제 데살로니가전서 2장 13절을 근거로 해서 믿음을 정의한 것입니다. 신구약 성경 66권의 말씀은 선지자들과 사도들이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 말씀을 단순한 어떤 지식으로만 받아들여서는 구원에 이르는 참된 믿음이 될 수 없지요. 한마디로 성경에 있는 지식을 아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는 이야기입니다. 마귀도 하나님의 일들에 관해서 그리고 하나님에 관하여 알며 니고데모가 회개하기 전 예수님을 만났을 때 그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분임을 알았음에도 그의 믿음이 그 당시에 구원에 이르는 믿음이었다라고 볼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계시를 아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개인적으로 성경에 계시되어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그대로 받아들이고 영접하며 의존해야 되는 것이죠. 아무리 성경에 대한 지식이 풍부한 학자이고 연구자라 할지라도 그 안에 계시된 예수 그리스도를 개인적으로 영접하지 않고 의존하지 않는 자는 결코 구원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방인과 다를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또한 우리의 지식이 자라가며 예수 그리스도를 의존하는 것과 동시에 우리의 믿음도 자라가야 되는 겁니다. 바른 믿음이란 바른 지식에 근거하는 것이죠. 그리스도에 관한 참된 지식에 근거해야만 우리의 믿음은 더욱더 강해지고 성숙해질 수 있는 겁니다. 많은 이들의 신앙이 도태되거나 또는 성장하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성경에 계시된 하나님은 한 분이십니다. 주도 하나요, 성령도 하나이신데 각자가 믿는 방법은 어떻게 된 건지 모두가 다 다릅니다. 그것은 분명 바르지 않은 이 모습이죠. 성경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유일한 자기 계시라는 사실을 믿는 자는 그 하나님의 계시 안에서 믿음과 은혜의 방편도 하나임을 믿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믿는 것과 그리고 우리의 믿음의 성장을 위한 모든 방편들이 달라지지 않는다는 거죠. 분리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믿음의 성숙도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태도로부터 비롯된다라는 것을 잊지 마십시다. 자, 3항으로 가겠습니다. 믿음의 정도입니다. 이 믿음은 정도에 있어서 서로 달라 약하거나 혹은 강하고 자주 그리고 여러 방식으로 공격을 당하며 약화될 수 있으나 승리를 얻고 많은 사람들 속에서 자라 그리스도를 통하여 충만한 확신에 이르니 그리스도는 우리의 믿음의 창시자이실 뿐만 아니라 또한 완성자이시다. 아멘. 예, 자, 성도들의 믿음의 등급이 있습니까, 여러분? 한우처럼? <laughs> 결론부터 말하자면 성도의 믿음에는 등급이 없고 단지 정도의 차이가 있을 뿐입니다. 잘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이제 믿게 된, 이제 입교한 신자와 초신자와 오래 신앙생활을 한 성도의 믿음의 분량이 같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사실 어리석은 생각 아닙니까? 막 태어난 아이가 밥을 먹고 소화할 수 있습니까? 처음에는 젖을 먹어야죠. 시영이도 그 과정을 다 거치고 있지 않습니까? 젖을 뗀 후에는 어떻습니까? 이제 이유식을 천천히 먹여야 되고 또 그냥 생우유도 먹이면서 그리고 밥으로 천천히 이제 조금씩 조금씩 넘어가야 되죠. 잘게 잘게 이제 잘라주면서. 또한 성인이 되었어도 모든 사람의 소화기관이 동일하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은 육류를 많이 섭취해도 소화를 잘 시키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소화를 시키지 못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믿음이란 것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성경은 분명히 믿음이 강한 자가 있고 약한 자가 있기 때문에 서로의 덕을 세우는 일에 힘쓰라고 분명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믿음의 어떤 등급을 매겨가지고 한우 2 플러스 뭐 이런 것처럼 이렇게 등급을 매기라고 하는 말씀은 하나도 없습니다.
매우 중요한 사실은 믿음의 강함과 연약함에 의해서 구원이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이 시대의 사탄의 술책 중에 하나가 있죠. 신율법주의의 오류. 더 좋은 믿음을 가져야 구원에 효과적이라는 식으로 사람들을 미혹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방언을 해야지 그것이 성령 체험을 한 증거다, 성령 세례받은 증거다 라는 식의 어떤 주장을 펼친다거나, 또는 하나님을 갖다가 직접적으로 체험하고 그의 음성을 들어야 된다라는 식으로 이야기하면서 그것이 마치 더 고상한 믿음인 것처럼 주장을 하고, 또한 기도의 시간을 더욱더 많이 늘리고 성경을 최대한 다독을 해야 좋은 믿음이라는 식으로 성도들을 미혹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은 결국은 어떻습니까? 행위구원론의 다른 이름입니다. 그 이상도 이하도 될 수 없는 것이죠. 모든 성도는 때에 따라 믿음이 강해질 때가 있고 또 다소 흔들릴 때가 있으며 또 심각할 정도의 어떤 죄와 사탄의 공격으로 말미암아 약해질 때도 있는 겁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심으시고 온전하게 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믿음은 결국 승리하게 된다는 것을 굳건하게 믿어야 할 줄로 압니다. 아멘. 자, 그렇다면 정체인가 퇴보인가, 잠깐 제가 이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자, 믿음과 관련해서 이런 질문을 많이 합니다. 실제로. 사실 믿음이라는 것은 성장과 퇴보 이 둘만 존재하지 정체라는 것은 없습니다. 자, 자라나지 않는 믿음은 멈춰 서 있는 것이 아니라 퇴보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의 매일의 삶을 점검해 보십시오. 나의 믿음을 위해서 나는 정말 온전한 마음으로 성경을 읽고 있는가? 또 거기에 근거하여서 기도하고 있는가? 나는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의 도를 힘껏 전하는 데 힘쓰고 있는가? 또한 성도 간의 교제를 충실하게 이행하고 있는가? 믿음이 정체된다, 그리고 믿음이 퇴보된다라고 하는 것은 분명히 방금 제가 나열한 것들 중에 하나라도 충실히 지켜지지 않을 때 발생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는 모든 문제를 외적인 환경의 탓으로 돌리는 버릇이 있습니다. 하지만 믿음의 퇴보는 사실 내부적인 원인이 가장 크죠. 즉 누굽니까? 나 자신이 원인인 경우가 대부분이라는 것입니다. 항상 근신하고 깨어있으라는 말씀은 우리가 그러한 틈을 타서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도 같이 삼킬 자를 찾고 있기 때문에 주신 베드로전서 5장 8절의 말씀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우리 신자들은 세상을 이기고 자기 자신을 이기는 믿음의 선한 싸움을 계속해서 경주해 나아가야만 하는 것입니다. 당신은 지금 믿음의 경주를 하고 있습니까? 자, 이어서 생명에 이르는 회개에 관하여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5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15장 1항입니다. 복음적 은혜입니다. 생명에 이르는 회개는 복음적 은혜이며 그 교리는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의 교리와 마찬가지로 모든 복음 사역자들에 의해 전파되어야 한다라 그랬습니다. 자, 믿음과 회개는 동전의 양면과도 같죠.
사도들도 이 은혜의 복음을 전할 때마다 하나님께 대한 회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전파했습니다. 바울 사도도 여러 교회를 다니며 그렇게 했고요. 베드로도 그랬고 또 주님께서도 그러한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믿음과 회개가 동전의 양면과도 같이 서로 분리될 수 없다는 것은 사람이 죄로부터 돌이키고 나서 그리스도를 믿거나 아니면 먼저 그리스도를 믿고 죄로부터 돌이키는 것이 아니란 말입니다. 어떤 이런 시간에 어떤 선후가 있는 것이 아니에요. 믿음과 회개는 항상 우리가 잘 이해를 해야 됩니다. 회심의 두 가지 측면인 것입니다. 믿음과 회개는 신자의 전 생애를 통해서 진행되어야 할 마음의 자세이고 또한 처음 믿음과 그 회개는 일생 가운데 단 한 번 단회적인 일이죠. 그 처음의 초심이 신자의 일생 동안 지속되어야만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신자는 자신의 지은 죄에 대한 신실한 회개가 매일매일 반복되어야 하는 것이고 또한 그리스도인으로서 삶을 바르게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매일 힘을 주시며 또한 필요를 채워주시는 주님께 대한 견고한 믿음으로 채워져 있어야 되는 겁니다. 아멘. 자, 2항으로 가도록 하죠. 요소들입니다. 그것으로 죄인은 하나님의 거룩하신 본질과 의로우신 법에 반대되는 자기의 죄들의 위험에 대해서 뿐만 아니라 또한 그 더러움과 가증함에 대해서 보고 느낌으로 그리고 회개하는 자들에 대한 그리스도 안에서의 하나님의 자비를 깨달음으로 자기의 죄들을 매우 슬퍼하며 미워하여 그 모든 것들로부터 돌이켜 하나님께로 나와 그의 계명들의 모든 길들에서 그와 함께 걷기를 결심하며 노력한다라고 하였습니다. 자, 생명에 이르는 회개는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실제적으로 새롭게 되는 전인격적 변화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자, 신자에게 매일의 삶에서 반복적인 회개는 계속 있지만 생명에 이르는 회개는 단회적, 단 한 번뿐인 회개입니다. 즉, 이 회개는 신자의 생각과 감정과 의지의 변화를 포함하는 것이고 새로운 인격으로의 완전한 방향 전환이라고 할 수 있죠. 전인격적인 변화라고 부릅니다. 이 전인격적인 변화란 자기 자신의 지은 죄를 깊이 깨닫고 그 죄를 적극적으로 미워하고 또 슬퍼하면서 그 죄를 버리고 떠나 하나님께로 향하는 일을 말합니다. 누가복음 15장에 우리가 잘 아는 탕자의 비유가 나옵니다. 정확하게는 이것은 기다리시는 아버지의 비유라고 제가 늘 설명을 드립니다. 아버지를 떠나 허랑방탕한 삶을 살던 아들이 돌아와서 아버지의 품에 안기고 사랑을 나누고 아버지 아들로서의 합당한 삶을 회복하게 되는 장면이 그렇습니다. 마태복음 9장과 누가복음 19장 세리 마태 그리고 세리장이었던 삭개오의 회개를 한번 우리가 살펴봅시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되어 지금까지 탐욕과 거짓의 종이 되어서 돈을 사랑했던 그들의 삶을 버리고 하나님께로부터 진정한 자유를 얻어 그들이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고자 했던 것, 바로 그것이 성경이 말하는 회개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3항으로 가지요. 절대적 필요성입니다. 비록 회개가 그리스도 안에서의 하나님의 값없는 은혜의 행위인 죄를 위한 어떤 만족이나 죄 용서의 어떤 원인으로 의지되어서는 안 되지만 그것은 모든 죄인에게 매우 필수적이어서 아무도 그것 없이는 용서를 기대할 수 없다라고 하였습니다. 자, 절대적 필요성이죠. 믿음이 구원의 원인이 아닌 것과도 같이 회개도 죄 용서의 원인이 아니라는 것이 자, 3항의 핵심입니다. 죄 사함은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의 대속 때문에 그의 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값없이 베풀어 주시는 은혜입니다. 그러나 믿음이 없이 구원을 받지 못하는 것과 같이 회개 없이는 죄사함도 없습니다. 모든 인간들은 다 죄인입니다. 죄인은 결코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인간은 회개해야 됩니다. 회개할 때야 비로소 죄사함 받고 구원받게 되는 것이죠. 제가 일전에도 이것은 다뤘기 때문에 간단하게만 다루고 넘어가겠습니다. 성령 훼방죄라는 것이 있죠. 흔히들 성령 훼방죄와 관련해서 이 죄가 끝까지 회개하지 않기 때문에 사함받지 못하는 것이다, 이렇게 이제 오해를 하는 경우들이 있죠. 자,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죽을 때까지 회개하지 않는 모든 불신자들이 다 성령 훼방죄를 범하는 자들이란 말이 돼버리지 않습니까? 그건 아니죠. 성령 훼방죄와 관련된 성경 구절들은 일반적인 어떤 하나님을 믿지 않는 불신자들이 짓는 죄와는 그 사뭇 그 성격이 다릅니다. 금방 그것을 알 수 있게 된다는 거죠. 성령 훼방죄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악의적입니다. 그리고 고의적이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단순하게 예수를 믿지 않는 불신자들에게 적용되는 말씀이 아니고 성령의 역사를 알면서도 이것을 고의적으로 훼방하며 성령께서 마음에 감동하시며 역사하실 때 이것을 거역하는 자들을 말하는 거죠. 예수님을 적대시하던 바리새파 사람들이 예수님의 능력 행하심을 가리켜 감히 뭐라고 그랬습니까? 귀신의 왕 바알세불의 힘을 빌려서 했다라고 주장하는 것, 또는 성령을 인간 욕구의 충족 수단으로 이행하던 거짓 선지자들과도 같이 이런 어떤 형태들이 다 해당한다는 거죠. 이처럼 이 시대에 성령에 반항하기로 고집하는 마음의 상태를 가진 자들은 중생한 자도 아니고 일반 불신자도 아닙니다. 이들은 주님의 이름을 빌려서 십자가를 팔아 장사하는 종교 사기꾼들과 하나님께 은사를 받았다라고 주장하며 기도원 같은 곳에서 가짜 능력을 행사하는 미혹된 자들, 그리고 참으로 무식한 돌팔이 부흥 강사들 같은 자들이 이러한 죄들을 범하고 있음을 우리가 알고 있고, 이미 거기에서 완전하게 타락하여서 이제는 이단 사이비 교주가 되어서 기독교를 망치고 있는 자들도 있죠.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은 이단 사이비와 정통 교단을 구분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어떠한 형태를 취하든지 간에 교회를 다 그냥 도매금으로 봐버리기 때문에 그런 자들이 결국은 자신들의 정체를 드러내서 그렇게 한 살림 차렸을 때 그것은 우리가 분명히 딱 그들을 구별할 수 있는 지표가 되지만 교회 안에 있으면서도 이런 어떤 죄를 짓는 자들이 분명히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이것을 한번 우리가 잘 생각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사항으로 가겠습니다. 회개의 효력입니다. 영원한 형벌을 받지 않을 만큼 그렇게 작은 죄가 없듯이 참으로 회개하는 자들에게 영원한 형벌을 가져올 만큼 그렇게 큰 죄도 없다. 자, 거짓말하는 죄와 살인하는 죄는 어떤 것이 더 큽니까, 여러분? 자, 이번 항은 여기에 대한 해답을 주는 겁니다. 세상법의 기준으로는 둘의 양형이 다르죠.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는 지극히 작은 죄라도 다 죄입니다. 어떠한 죄가 되었건 간에 참으로 회개하면 죄사함을 받으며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결코 정죄함이 없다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자, 5항입니다. 구체적 회개입니다. 사람들은 일반적 회개로 만족해서는 안 된다. 그의 개별적 죄들을 각각 회개하기를 힘쓰는 것은 각자의 의무이다 라고 했습니다. 자, 시편 51편은 다윗의 회개시죠. 그는 자신의 죄를 인정하면 하나님께 자비와 용서를 간구합니다. 자, 그리고 자기에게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만한 능력이 없다라는 것을 고백하면서 정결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끔 자기 심령을 근본적으로 변화시켜 주실 것을 갈망하는 내용이 바로 시편 51편 5절로 12절의 말씀이죠. 그런 다음에 마지막으로 다윗은 하나님께서 자기의 속사람을 새롭게 해주실 것을 확신하면서 차후로는 새로운 모습으로 그런 삶으로 살아가야 되겠다고 다짐하는 기도를 합니다. 죄의 고백이 선행되지 않은 채 나의 필요만을 아뢰는 것은 참으로 이기적인 종욕에서 출발한 전혀 하나님 중심적이지 않은 독백에 불과한 것이죠. 우리가 구원받은 자임에도 아직 죄의 세력으로부터 온전하게 해방되지 못하기 때문에 허물과 죄악을 고백하면서 늘 간절한 마음으로 성령의 지배를 간구해야 되는 겁니다. 또한 죄를 변명하기보다는 사죄의 심령으로 나아가는 것이 중요하고 자신의 허물을 덮으려 하지 말고 자기를 미워해야 되고 하나님께 열심을 품고 살아가고자 하는 열망과 그리고 우리 자신의 죄를 날카롭게 검토하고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를 소망하는 자성하는 자세로 날마다 회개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 이제 15장 6항 마지막 항입니다. 개인적 고백과 공적 고백입니다.
각 사람이 그의 죄들을 하나님께 사적으로 고백하며 그것들의 용서를 구해야 하고 그것에 근거하여 그리고 그 죄들을 버림으로써 자비를 얻게 되듯이 그의 형제나 그리스도의 교회를 중상한 자는 상처받은 자들에게 그의 죄에 대한 사적 혹은 공적 고백과 통회로 그의 회개를 기꺼이 선언해야 하고 그들은 그것에 근거하여 그와 화해하고 사랑으로 그를 받아들여야 한다라고 그랬습니다. 자, 각 사람은 자기 자신의 죄들을 하나님 앞에서 개인적으로 고백을 해야 됩니다. 또한 사람에게 죄를 지었을 경우에 그 피해 당사자들에게 자기의 죄를 분명하게 고백을 해야 되죠. 물론 이것은 공적 교회, 즉 공교회에서의 고백을 말합니다. 그렇게 할 때 피해자들은 이 회개에 근거하여 그를 따뜻하게 사랑으로 받아들이고 화목해야 되는 거죠. 그것이 바로 이제 주님이 가르쳐 주신 사랑의 원리이기도 하고 또 그 회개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그에게 진리를 알게 해 주실 것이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교회를 해한, 정말 해치는 그런 죄의 경우에는 교회 앞에서 자신의 죄를 고백해야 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여러분, 로마교의 고해성사는 어떻습니까? 로마교는 사제에게 고해성사라는 것을 통해, 고해하는 것을 통해서 죄를 남김없이 고백해야 되고 또 만약 하지 않으면 신성모독이요 큰 죄를 범하는 것이라고 가르치죠. 그러니까 사제는 단순하게 중재자의 역할을 하는 것이 아니라 본인이 직접 그 죄를 면제할 수 있다라고 주장을 해요. 너의 죄를 사하노라가 바로 그 말이죠. 이것은 성경의 고백을 타락시킨 겁니다. 성경은 단순하게 우리가 서로의 과실을 고백하라고 명령을 하고 있죠. 신전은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요, 죄를 직접 하나님께 고백하라는 명령을 받았을 뿐 사제에게 어떤 자신의 신앙, 즉 죄를 고백해가지고 사함받으라는 내용은 단 한 군데도 없다라는 것. 그래서 로마교는 사탄의 회의인 것입니다. 자, 잘 생각하시면서 오늘 14장과 15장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이제 16장은 선행에 관한 해설 시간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참 미력하나마 계속해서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를 통한 유익을 많이 얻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